저도 좀, 그러니까 먼저 말을 못 걸었을 뿐인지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네, 그런 자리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너무 한 번에 많은 사람이 모이면 또 얘기하기 그렇잖아. 다 낯가리는데, 그치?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이렇게 소수가 있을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금 더 다른 얘기를 좀 하다 보면 조금 더 친해지고 또 이 수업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조금 전문적인 내용도 다뤄야 하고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특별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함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까워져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아울러 조종이라는 특별한 또 주제이기 때문에 서로 나눌 수 있는 주제 얘기도 많을 것 같고 특히 또 공교롭게도 이 여성 멤버들이 좀 많이 모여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얘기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는 이제 지시를 좀 했는데 이제 여자들만 한번 모임을 만들어 봐라. 그래서 같이 밥도 좀 먹고 또 그렇게 좀 먼저 친해지는 게 조금 더 쉽지 않느냐 이거지. 그치? 말을 100마디 해봐야 한마디 할까 말까 한 남자애들이 좀 여기 있단 말이지. 그런 애들은 너무 가까워지기 어려워. 나도 힘들어, 그런. 그다음에 요거를 내가 PDF로 돼 있는 파일을 줄 거니까 그 파일로 공부를 하면 되고, 이 책은 미국 기준으로 조종사가 되는 첫 단계, 조종사가 되는 과정이 여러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되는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냥 이종 보통? 이종 보통 운전면허?
음.
그 다음에 뭐 일종, 뭐 대형, 뭐 이렇게 이제 특수, 뭐 이렇게 올라가잖아. 뭐 그런 것처럼 이제 요건 이종 보통쯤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아주 쉬운 기초적인 내용 갖고 진행을 하지만 비행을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거의 대부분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지. 근데 조금 더 난도 높은 것까지는 뭐 추가적으로 본인이 원하면 하겠지만 뭐 지금 상황에서는 별로 필요 없고, 나중에 조종을 하든 안 하든 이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우리 주변의 뭐 자연 현상들 혹은 기계 뭐 이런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좋은 시야도 만들어주고, 더군다나 이제 운전이라는 그 행위 그 안에서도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이 여기에 교집합으로 이제 배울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 뭐 기계라는 걸로 조금 어찌 보면 자동차로 예를 들면 자동차 정비사가 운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봐. 정비를 잘 아는 사람이 하는 운전과 운전을 체계적으로 몇 년 동안 배워서 하는 운전기사와 좀 차이는 있겠지. 근데 운전도 잘해야 되지만 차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된다. 이런 개념. 그래서 나는 조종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반드시 정비 공부하라고 얘기하고, 정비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반드시 조종 공부해라 라는 얘기를 해. 같은 부품 혹은 같은 상황을 조종사 입장에서 바라보는 거랑 정비사 입장에서 바라보는 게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여기서 다루는 내용도 같은 주제를 다루더라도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뭐 이런 내용을 알고 이 수업을 듣겠다고 했던 건 아니었을 거야. 그치? 아니었지, 그건. 난 처음에 이걸 얘 입에서 나왔을 때 좀 깜짝 놀랐는데, 너는 왜 이걸,
그냥 글을 봤어요.
무슨 걸?
어떤 여성분이
이거 왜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네. 내가 지금.
아, 글쎄, 그건 그렇다 치고, 왜?
아니, 비행기 한 대 해야죠.
아, 비행기한테 장만하시겠다고? 또 사고를 치겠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정비해 주시고 전 열심히 타고.
야. 왜냐면 그때 같이 공부했던 애들이 지금 대한항공에서 기장으로 있는 애들이 몇몇이 있어, 지금. 그래서 좀 잘 살고 있거든. 근데 그 이후로 내가 안 했단 말이지. 안 하다가 계속 내가 말은 니네 조종 공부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는데 한 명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애들이 없는데, 대단해. 아무튼 좀 전문적인 내용이 좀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좀 어려워. 어렵고 보통 어려우면 재미없지. 아무리 비행 조종 뭐 환상이 있어도 내 공부하는 내용 자체가 어려우면 이 재미가 없어요.
전공욕구?
어, 그래?
뭐?
근데 또 재미없는 강의를 또 재밌게 하는 것도 능력이잖아.
전공욕구.
또 그런 것도 내가 또 이렇게 좀 있으니까 재밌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 여러 가지 기초적인 얘기, 역사 이야기부터 시작해갖고 좀 전문적인 얘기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이제 영어로 되어 있고 영어를 반드시 해야 되는 또 수업이다 보니까 이제 주말에 하는 한국 영어 수준으로 하면 안 되고 조금 더 집중도를 발휘해서 해야 되고, 한 번에 할 거 제대로 해야 이 공부를 하고 미국을 가야 미국에서 돈을 세이브해. 조종사들끼리 아니면 조종사와 정비사 사이에 이런 소통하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용어들, 이런 것들이 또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조금 좀 현실에 가까운 이런 시스템이나 용어들, 이런 것들은 영화나 그 비행기 관련된 영화, 조종사 관련된 영화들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좀 애니메이션도 있고 그런 걸 활용해서 중간중간에 계속 넣어서 얘기를 할 거니까, 일단 다음 주는 일단 첫 수업은 요걸로 일단 시작을 하고, 개괄적인 설명, 그다음에 뭐 조종사가 된 이후의 에피소드, 아니면 조종사 되는 과정의 뭐 어려움, 부조리, 뭐 현실적인 내용 이런 것들도 좀 포괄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할 테니까 다음 주는 좀 부담이 없이 오고, 시작은 내가 이거를 교재를 단톡방에 올려주면서 어디까지 해석을 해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 과거에 여기서 나랑 조종사 공부를 했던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집중도 있게 했어. 얘들이 진짜 완전 진짜 취업을 목표로 초집중을 해서 했던 애들이라 걔들은 일주일에 2시간씩 2시간씩 했었어. 그렇게 해갖고, 근데 물론 예습을 엄청나게 해갖고 왔기 때문에 진도가 엄청 빨랐지. 그랬던 애들이 한 1년 반 정도 같이 나랑 여기서 했고, 그리고 바로 날아가갖고 1년 준비했지. 거기 가서 1년을 보냈어. 1년에서 1년 반 정도 보내고 와서 취업을 했던 이런 케이스들인데, 이거는 정말 일단은 뭐 여기서 시간이야 뭐 괜찮은데, 미국에서 1년 넘게 시간을 보낸다라는 건, 얘네들은 취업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그 조종사의 단계 중에 한 5단계가 있는데 5단계를 다 수료했을 때 얘기야. 그러면 비용이 1억이 넘게 들어가요, 그거는. 그건 이제 직업 때문에 항공사에 바로 이제 부기장으로 바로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했던 거고, 여기서 얘기하는 PPL 정도면 원칙적으로는 미국인이 미국에 있는 비행학교에 들어가면 기계 분야에 조금 지식이 있다, 이런 기준으로 열심히 했다라고 하면 3개월 그 정도면 딸 수가 있는 정도의 수준인데, 지금 우리는 네이티브 아니란 말이지.
되게 느긋하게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일주일에 1시간 그것도 이렇게 생각, 아까 내가 얘기했던 영화 공부도 하고 재밌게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아까 얘기했던 걔네들은 재미없었어. 막 물론 걔네들은 비행기 미쳐있는 애들이니까 재밌다고 하지. 그것도 막 나도 2시간 내내 비행기 얘기만 하는데 내가 힘들지 나도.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비행기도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재밌게 공부하겠다 그러면 좀 길게 잡지. 이거 한번 뛰려면 몇 년 걸릴걸? 단기간에 볼 건 아니야. 길게 보고 근데 취미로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너도 비행기 살려고 그러면 몇 년 걸리겠니 너?
저 10년?
<laughs> 아,
20년? 선생님 그때까지 괜찮으시죠? 어, 선생님?
아,
이건 미국 건 거죠?
미국 거지 미국 거.
미국 거니까 비밀이죠.
우리나라 건 더 비밀이야.
아니, 그 전, 아, 효정 그러니까.
아, 전쟁 나서요?
어.
아,
야, 우리나라 저 지도사 가서 지도 살려고 그러면 신분증 내고 허가 받아야 돼. 알아?
얘는 지도 하나 살려면. 그래서 그리고 얘는 유효기간도 있어 또. 14시간 운전해야 되거든? 그거 어떻게 힘들어서. 그럼 비행기를 렌트해. 여기서 우리나라 차 렌트하듯이 비행기를 렌트를 해. 렌트를 딱 해갖고 가서 한 시간만 비행기에서 가서 놀고 비행기 타고 오는 거야. 비행기 반납하고. 이 바라보는 그 개념이 달라. 어. 그러면 날씨가 좋으면 타고 갔다 친구끼리 갔다 오면 돼. 근데 날씨가 안 좋은데 가고 싶어? 그러면 PPL 이상을 따야 되지 이제. 아, 지난번에 이제 IFR이라는 걸 따야 돼. 그러면 날씨랑 상관없이 내가 비행할 수 있어. 근데 아씨 우리 과 애들 데리고 가고 싶어. 10명 이상 태우고 싶어. 그러면 비행기가 커. 뭐 공역 문제, 뭐 보안 문제. 근데 이게 곧 해결이 될 것 같은 게 이게 이제 UAM이 이제 여기서 떠다니기 시작하면 이거 해결 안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이게 좀 풀리면서 아마 좀 될 것 같아. 그러면 뭐 그런 것까지도 할 수 있고 아까 같이 뭐 외국에는 충분히 그런 인프라들이 좀 분명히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걸 지금 미리 공부를 해놓으면 오케이 여기까지.
네. 네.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보는 걸로.